오늘 주일 예배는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여러분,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는데, 방법이 있는데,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잠깐 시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역사적으로 아주 유명한 학식이 많은 성 어거스틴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분 유흥을 엄청 많이 즐겼습니다. 술과 여자로 허랑방탕하게 살았죠. 그러니까 성 어거스틴은 유명한 학자였지만 동시에 술꾼 플러스 생마이기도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어느 날 그가 어거스틴이 공원을 걷고 있는데 마음 가운데 이런 음성이 들렸답니다. Tollere, tollere, tollere. 무슨 뜻이냐? 책을 집어들어서 읽어라. 책을 집어들어서 읽어라. 그래서 그가 집에 와서, 어거스틴이 집에 와서 책장을 응시하는데 하필 성경책이 눈에 들어오더랍니다. 그래서 아무 곳이나 성경책을 집어들고 아무 곳이나 펴서 읽었답니다. 그때 그가 어거스틴이 펴서 읽은 곳이 어디냐? 로마서 13장 13절이었습니다. 거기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는 어거스틴은 이 말씀을 읽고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난날의 삶을 깊이 회개했고 이후 거룩한 삶을 살았다죠. 여러분, 이와 같이 성경책이란 무엇이냐? 한마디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그런 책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로마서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책 중에 더욱 뚜렷한 그런 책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변화되고 싶습니까? 변화된 삶을 살고 싶습니까? 로마서를 가까이 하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개신교를 만든 사람이 누구냐? 개신교를 누가 만들었죠? 마르틴 루터거든요. 이 사람은 진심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려고 노력했던 신학자였죠. 그래서 고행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고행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높은 계단을, 거친 계단을 맨무릎으로 올라가기도 했었죠. 무릎이 까진 채 피를 철철 흘리면서 또 그 고통으로 인해 식은땀을 줄줄 흘리면서 높고 거친 계단을 종종 올라갔답니다. 마르틴 루터가 이렇게 살았대요. 하지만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 가운데 평안이 없더랍니다.
또 신부님에게 고해성사를 하면 곧 내 죄를 아뢰면 죄사함 받는다. 그래서 5분마다 한 번씩 신부님을 찾아가서 고해성사를 했답니다. 그러자 신부님이 귀찮아서 마르틴 루터를 보고 죄를 한 번씩 지을 때마다 오지 말고 죄를 차곡차곡 모아서 한꺼번에 고해성사를 해라 그랬답니다. 이어 마르틴 루터가 생각하기를 이건 아닌데 신부님 말씀이 좀 이상하다, 뭔가 이상해 그러면서 어느 날 성경책을 펴서 읽었는데 로마서 1장 17절 말씀을 보고 충격을 받았던 것이죠. 마르틴 루터가. 여러분, 거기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의인은 오직 무엇으로 산다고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니까 구원의 조건이 무엇입니까? 고행입니까? 선행입니까? 구원의 조건이 무엇입니까? 저 산에 올라가서 수행하는 것입니까? 다 아니다라는 것이죠. 구원의 조건은 오직 하나, 믿음이다. 구원의 조건은 오직 하나, 믿음이다. 마르틴 루터가 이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이어 이것을 깨달은 후 마르틴 루터가 개신교를 만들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와 같이 성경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책이다. 특별히 로마서를 자꾸 읽으면 반드시 어느 누구라도 변화를 체험할 수 있다는 것이죠. 덧붙여 여러분, 구원과 관련하여 가장 정리를 잘 해놓은 것이 로마서인데, 로마서의 주제가 무엇인가, 로마서의 내용이 무엇인가, 한마디로 죄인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이거든요. 여러분, 인간이란 무엇인가? 인간에 대한 정의, 한마디로 죄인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애기들은요? 유치원생도 죄인이란 말인가? 예, 유치원생, 그들도 죄인입니다. 여러분, 유치원생들도요, 자기 수준에서 날마다 죄를 짓습니다. 애기들은 순수하다. 유치원 아이들 천진난만하다, 순수하다. 거짓말입니다. 자기 수준에서 날마다 죄를 짓습니다. 여러분, 유치원 아이들 친구들끼리 서로 미워할 줄도 알고요, 다투고 싸울 줄도 알고요, 또 유치원 아이들 질투할 줄도 알고요, 시기할 줄도 알고요, 유치원 아이들 눈을 흘길 줄도 알고요. 그래서 만만한 놈 곧잘 왕따 시키기도 하지요. 여러분, 유치원 세계에 있어서도 왕따가 있습니다. 흥, 나하고 안 놀아.
쟤하고 놀지 마. 그러면서 왕따 시킨다니까요. 유치원 세계에 있어서도 왕따가 있습니다. 또 유치원 애기들 불순종하고 거역할 줄도 압니다. 그래서 어떤 놈은 선생님이나 엄마를 막 때리기도 하죠. 지 성질에 못 이겨서 발악을 합니다. 또 자기 몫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친구의 것을 빼앗는 탐심, 욕심도 있습니다. 유치원 아이들에게 이런 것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유치원 아이들, 유치원 애기라 할지라도 자기 수준에서 날마다 죄를 짓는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누가 이것을 가르쳐 준 게 아닙니다. 미워하는 법, 시기하는 법, 질투하는 법, 불순종하는 법, 욕심 부리는 법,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 알아요. 즉 죄를 본능적으로 안다는 것이죠. 그러면 왜 어째서 죄를 본능적으로 아느냐? 아담으로부터 죄의 유전자를, 죄의 DNA를 물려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기들이라 할지라도 유치원생이라 할지라도 인간은 한낱 죄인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실이 이렇다면 어른이야 두말할 것도 없겠죠. 어른들은 죄인 중에 괴수 죄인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 더 예를 들어서 지금 흰 연탄 세 장이 세로로 가지런히 세워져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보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들킬 가능성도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이 흰 연탄 세 장을 어떻게 하고 싶습니까? 발로 툭 차고 싶죠. 여러분, 도대체 왜 이럴까요? 한마디로 모든 인간에게는 죄를 즐기고 싶어하는 죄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 사람은 밤낮 오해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집사님 오늘 하고 오신 빨간 스카프가 참 아름답습니다. 이 빨간 스카프 집사님하고 너무 잘 어울립니다. 예쁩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그러면 될 것을 파란 스카프를 하고 왔을 때는 못생겼단 말인가? 이러면서 오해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도대체 왜 이럴까요? 밤낮 오해합니다. 한마디로 우리 속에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인생의 구조란 살면 살수록, 오래 살면 오래 살수록 죄를 더 많이 쌓는 그런 구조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인간의 운명은 어떻게 되는가? 로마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죄의 삯은, 죄의 결과는 사망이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모든 인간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서 다 지옥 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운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죄인된 우리로 하여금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놓으셨다는 것이죠. 그 다음 여러분, 하나님의 독생자가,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이 무엇입니까? 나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걸머지시고 십자가에 오르사 나를 대신하여 형벌을 받으셨다는 것이죠. 즉 보혈의 피를 아낌없이 흘려주시고 흘려주시고 또 흘려주시면서 나를 대신하여서 죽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죽어야 될 사람은, 죄로 인해서 죽어야 될 사람은 나인데 예수님이 나를 대신하여서 죽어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구원의 조건이 무엇인가? 다른 말로 죄사함의 조건이 무엇인가? 다른 말로 거듭남의 조건이 무엇인가? 사람이 두 번 태어나야 구원받을 수 있는데 거듭남의 조건이 무엇인가? 오직 하나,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이라는 것이죠. 보혈의 피를 믿는 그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가 내 모든 죄를 사한다는 그 믿음이라는 것이죠. 이게 구원의 조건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만 있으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이 믿음만 있으면 살인자라 할지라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언젠가 인터넷을 통해 어떤 약품 광고를 하나 봤는데 완전히 새까만 물이에요. 먹물통입니다. 그런데 무슨 약품인지는 모르겠는데 빨간 물약을 한 방울 떨어뜨리니까 물이 금세 새하얗게 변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바로 보혈의 능력입니다. 나를 희게 만들어주는 능력, 나를 거룩하게 만들어주는 능력, 이게 보혈의 능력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어쨌든 핵심은 예수를 믿는 믿음, 보혈의 피를 믿는 그 믿음, 그 피가, 예수의 피가, 십자가의 피가 내 모든 죄를 사한다는 이 믿음, 이 믿음만 있으면 여러분, 선행, 고행, 수행이 아닙니다. 이 믿음만 있으면 누구든지 죄사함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즉 태어나서 지금까지 심지어 앞으로도 영원하도록 죄를 단 한 번도 짓지 않은 사람으로, 곧 의인으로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국적으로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천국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주의 재림의 그날 부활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이런 기가 막힌 은혜까지 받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죠. 종교는 다 똑같은 것이다. 기독교나 불교나 이슬람교나 유교나 종교는 다 똑같은 것이다. 심지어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을 수 있다. 여러분, 이를 종교다원주의다 그러거든요. 그런데 사도행전 4장 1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예수 외에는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구원받는 데 있어서 예수 외에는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 이런 말씀도 나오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즉 예수 외에 구원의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 외에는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14장 1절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영의 세계에 거처를 예비하러 예수님이 가셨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재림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러니까 결론이 무엇이냐? 인간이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 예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보혈의 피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를 믿는 그 믿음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종교는 같은 것이다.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을 수 있다. 이건 모두 십자가의 원수들입니다. 십자가의 대적자들인 것이죠. 그러므로 남은 여생 날마다 우리 주님을 믿는 이 믿음 가운데 사셔서 믿음의 길을 천천히 걸어가셔서 구원의 은혜가 항상 머물러 있는 이런 위대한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죄의 권세, 사망의 권세, 마귀의 권세를 마침내 무력화시키는 이런 것들을 조롱거리로 만드는 영원히 이긴 자로 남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그 즉시 교회에 나오면 그 즉시 모든 저주에서 놓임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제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그렇지 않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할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였다면 아버지도 알코올 중독자가 되기 쉽고 나 역시 술꾼이 되기 십상이라는 것이죠. 또 부모가 이혼했으면 나 역시 다른 사람에 비해서 이혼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또 할아버지가 노름꾼이었다면 아버지 역시 노름꾼이 되기 쉽고 소위 말하는 타짜가 되기 쉽고 나 역시 과도하게 코인 투자나 주식 투자에 몰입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죠. 할아버지가 간암으로 돌아가셨어요. 그러면 아버지도 간암으로 돌아가실 가능성이 매우 높고 나 역시 몸의 장기 중에 간이 취약하다는 것이죠. 또 할아버지가 내내 바람을 피웠어요. 그러면 아버지도 두 집 살림살이를 하기 십상이고 나 역시 바람돌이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또 할머니가 신을 받았잖아요. 할머니가 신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거의 99% 어머니도 신을 받아야 합니다. 이어 나 역시 소위 말하는 신딸이 되기 십상이라는 것이죠. 또 친가 쪽이나 혹은 외가 쪽에 정신병이 많잖아요. 그러면 엄마가 아빠가 정신병에 취약하고 나 또한 정신적인 부분에 있어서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또 할아버지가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았잖아요. 그러면 아버지도 가난하게 살 가능성이 높고 나 역시 가난하게 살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왜냐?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 습성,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 습관, 행동들, 이런 것들을 그대로 대대로 전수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 어릴 적에 대변을 보고 주로 신문지로 뒤를 닦았거든요. 그래서 할머니들이 손자, 손녀들에게 신문지를 부드럽게 하는 법을 가르쳐 주곤 했었죠. 신문지를 두 번 구긴 다음에, 두 번 야무지게 구긴 다음에 빨래 빨듯이 손으로 살살 문질러 주어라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문지를 부드럽게 하는 법을 가르쳐 주면 안 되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가르쳐 주면 안 되고, 화장지를 사서 쓰는 법, 돈 버는 법, 경제관념, 이런 것들을 가르쳐 줬어야 마땅하다는 것이죠. 그래야 비로소 가난이 대물림 되지 않습니다. 또 제가 아는 분 중에 이런 분이 있습니다. 아주 열심히 삽니다. 그 일생을 보면 아주 열심히 삽니다. 가만히 앉아 있는 모습을 본 적이 없어요. 딱 보면 부지런한 스타일, 이런 분이 있습니다. 또 공부도 엄청나게 잘해서 연세대 경제학과를 졸업했거든요. 그런데 하는 것마다 안 되는 거예요. 20대부터 하는 것마다 안 되는 거예요. 실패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이 50이 다 돼가도록 마땅히 할 것이 없어서 공인중개사를 했는데 이것도 실패 말아먹고, 그래서 택배를 했는데 이것도 실패 말아먹고, 택배 차량에서 떨어져서 다치고, 지금 주유소에서 알바를 하는데 심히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 주유소에서 알바할 것 같으면 굳이 연세대를 나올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열심히 산다고 해서 인생이 풀리는 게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 인생 가운데 저주가 서려 있는 건 아닌지, 내 인생이 어떤 악한 힘에 의해 묶여 있는 것은 아닌지 조심스럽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어쨌든 여러분, 이와 같이 인생 가운데 저주라는 것이 있는데 이 저주라는 것 마치 칡넝쿨처럼 계속해서 뿌리를 뻗치거든요. 할아버지에게서 아버지에게로, 아버지에게서 아들에게로, 아들에게서 손자에게로 칡넝쿨처럼 계속해서 뿌리를 뻗친다는 것입니다. 또 어디서 이런 저주의 칡넝쿨이 발현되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는데 저주가 서린 그런 인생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저주의 칡넝쿨을 끊어낼 방법이 없는가? 있습니다. 매일 날마다 보혈의 능력, 보혈의 신비, 보혈의 은혜를 찬양하면 된다는 것이죠. 매일 날마다 결사적으로 십자가를 붙들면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태훈이에게 예수의 피를 뿌려주십시오. 매일 우리 태훈이에게 예수의 피를 덮어주십시오. 매일 예수의 피를 덮어주십시오. 예수의 피를 덮어주십시오. 또 우리 예성이에게 예수의 피를 뿌려주십시오. 매일 우리 예성이 예수의 피로 덮어주십시오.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예성이 예수의 피로 덮어주십시오. 매일 우리 교회 예수의 피로 덮어주십시오. 우리 가정 예수의 피로 덮어주십시오. 이 가정, 이 학교 예수의 피로 덮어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매일 날마다 이렇게 결사적으로 십자가를 붙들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참 신비한 것이 그때부터 나를 기준으로 해서 더 이상 저주가 대물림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저주의 칡넝쿨이 서서히 말라 죽는다는 것입니다. 이어 또 내 삶 가운데 드디어 열매가 맺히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즉 내 수준을 뛰어넘어서 내 한계, 내 생각을 뛰어넘어서 훨씬 위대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머리가 좀 모자라도 돼요. 공부를 좀 못해도 됩니다. 아니, 8등급 상관없어요. 보혈의 능력 가운데 십자가 아래 늘 머물러 있으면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의 인생을 여기에 던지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나는 포도나무 가지이고 우리 주님은 포도나무인데 가지된 나, 포도나무 가지된 나, 포도나무 대신 우리 주님께 바짝 붙어 있기만 하면, 다른 건 아닙니다. 그저 붙어 있기만 하면 저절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죠. 즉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큰 삶, 위대한 삶, 가치 있는 삶, 이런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붙어 있으면 이런 놀라운 일이 내 인생 가운데 펼쳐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은 여생을 살아갈 때에 어찌하든지 날마다 보혈의 능력을 선포하시고 보혈의 은혜를 찬양하시고 날마다 그 십자가 아래 머물러 있으므로, 다시 말해 포도나무 대신 우리 주님께 바짝 붙어 있으므로 어찌하든지 결사적으로 미친 듯이 붙어 있으려고 애를 쓰십시오. 포도나무 대신 우리 주님께 바짝 붙어 있으므로 모든 저주의 고리가 끊어질 뿐만 아니라, 모든 저주의 고리를 끊어낼 뿐만 아니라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큰 삶, 위대한 삶, 가치 있는 삶, 열매가 풍성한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선행을 통해 수행을 통해 고행을 통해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를 믿는 이 믿음, 또 십자가 보혈을 믿는 이 믿음, 또 이 십자가 보혈이 내 모든 죄를 과거, 현재, 미래의 내 모든 죄를 사한다는 이 믿음, 이 믿음을 굳건하게 지켜서 저 높은 곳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릴 뿐만 아니라 주의 재림의 그날 부활의 영광까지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정말이지 날이 갈수록 내 육체는 늙어가고 쇠하지만 내 속에 있는 믿음은 더욱 새로워지고 강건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내 삶 가운데 저주가 서려 있습니까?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저주의 칡넝쿨이 있습니까? 날마다 보혈의 능력을 찬양하고 보혈의 은혜를 찬양하고 늘 십자가 아래 거함으로, 즉 포도나무 대신 우리 주님께 바짝 붙어 있으므로 모든 저주의 칡넝쿨을 끊어내는 것은 물론 이려니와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큰 삶, 위대한 삶, 가치 있는 삶, 풍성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리고 사람이 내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느니라. 이미 이렇게 약속해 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